뉴스 속으로.
네, 오늘은 봉화식 기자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아침 드디어 노벨상 수상자들이 발표되기 시작했는데 오늘 첫 번째로 이 생리의학상 수상자가 3명이 공동 수상자로 선정이 됐다고 이 발표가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스웨덴 카롤린스카 연구소 노벨위원회가 오늘 미국의 메리 프랑코 시애틀 시스템 생물학 연구소 연구원, 그리고 프레즈 램스델 소노마 바이오 테라퓨틱스 연구원, 마지막으로 일본의 사카구치 시몬 오사카 대학 교수 등 3명의 과학자를 올해 노벨 생리의학상 수상자로 발표했습니다. 그 선정된 이유로는 이들 세 사람이 말초 면역 관용 발견으로 면역 연구에 기여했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쉽게 설명을 드리면은 신체 면역 체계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스스로 해칠 수가 있는 것인데, 이들 세 사람은 이처럼 면역 체계가 신체에 해를 끼치지 않도록 하는 말초 면역 관용을 발견한 공로를 인정받은 것입니다. 노벨위원회는 그들의 발견은 암과 같은 질환에서 새로운 치료법 개발을 가능하게 하면서 새로운 연구의 토대를 마련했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네. 노벨 생리의학상, 의학상은 의학상인데 생리의학상이잖아요. 어떤 분야에 주는 상입니까?
네, 이 상을 만든 알프레드 노벨이 유달리 의학 연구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895년 유언장에 남긴 이 노벨 생리의학상 수상자 선정 기준을 보면은 생리학 또는 의학 분야에서 가장 중요한 발견을 한 사람에게 상을 줘라, 이렇게 남겼습니다.
네.
때때로 생리학을 빼고 노벨 의학상으로만 부르는 경우도 있는데, 노벨은 유언장에서 생리학이라는 단어를 따로 일부러 언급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노벨이 유언장을 쓰던 시대의 생리학이라는 것은 현대 생물학 상당수 분야가 포함돼서 생리학을 의학과 따로 언급할 필요성이 컸기 때문인데요. 이 노벨위원회는 그 당시 노벨의 의도를 폭넓게 해석해서 임상의학에만 한정을 시키지 않고 생명과학의 광범위한 분야까지 수상자를 뽑고 있는데, 1901년 첫 회부터 세계대전 기간을 제외하고 올해까지 116차례에 걸쳐서 232명이 이 생리의학상을 받았습니다.
네, 오늘 일본 교수가 오늘 또 공동 수상자로 선정이 됐는데 일본 사람으로는 30번째 수상자라 그래요.
네, 이 일본이 생리의학상과 인연이 아주 깊죠. 꾸준히 이 노벨 생리의학상 수상자를 배출하는 점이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지난 2018년에 혼조 타스쿠가 새로운 암 치료법 발견에 기여한 공로로 받았고 2016년에는 오스미 요시노리가 자기 소모하는 오토파지 현상 연구로 수상을 했습니다. 그리고 2015년에는 오무라 사토시, 2012년에는 야마나카 신야도 생리의학상을 받았는데 일본 경제신문 보도에 따르면 일본의 노벨상 과학 분야 수상자가 사카구치 교수를 포함해서 이제까지 무려 26번째입니다. 그리고 생리의학상만 따로 놓고 보면 이번이 6번째인데 이 생리의학상 상금은 120만 달러고 이 3명의 수상자가 3분의 1로 나눠 가지게 되겠습니다.
네, 이 생리의학상은 상대적으로 여성 과학자도 상을 많이 받는 그런 분야라고 해요.
네, 이 생리의학상 다른 분야에 비해서 공동수상자 또는 여성이 많이 배출되고 있는 분야인데요. 전체 수상자 가운데 여성은 올해 수상자 메리 브롱코를 포함해서 이제까지 모두 14명에 달합니다. 공동수상이 아닌 단독 여성 수상자는 1983년 바바라 맥클린탁이 유일한 케이스고요. 116차례 생리의학상에서 단독 수상은 40번에 그쳤습니다. 36번은 2명이 받았고 40번은 3명이 공동 수상했는데 지금까지 노벨 생리의학상을 한 사람이 2번 이상 받은 케이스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 상의 역대 최연소 수상자는 당뇨병 치료제인 인슐린을 발견했던 캐나다의 프레데릭 밴팅, 이 1923년 31살 나이에 이 생리의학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최고령 수상자를 보면은 지난 1966년도 87살이었던 미국의 페이튼 라우스가 받았는데 종양을 일으키는 바이러스를 발견했다는 공로로 받았고 이 노벨 생리의학상은 추천 심사 과정이 시상이 끝난 뒤 50년간 공개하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노벨위원회가 오늘 생리의학상 발표를 시작으로 7일에는 물리, 8일에는 화학, 9일에는 문학상 수상자를 발표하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본인의 수상을 압박하고 있는 노벨 평화상은 10일 발표가 되고 경제학상은 마지막 날인 13일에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이번 주에 마음을 좀 곱게 써주셔야 되겠는데 말이죠. 기도를 많이 하면서 어떻게 될지 정말 궁금하네요.
네. 아유, 힘들겠죠.
네?
이번에는 힘들겠죠, 평화상은. <laughs> 몰라요.
몰라요. 근데 또 네, 몰라요.
맞아요. 또 정치가 또 개입이 될 수가 있어서.
요새 세상 돌아가는 게 말이죠. 뭐 정상적인 게 뭐가 있습니까?
맞습니다. 예. <laughs> 네.
<laughs> 자, 다음 소식입니다. 최근 트럼프 관세 영향으로 물가가 요동칠 조짐을 보이고 있다. 벌써 뭐 가격들이 많이 올라간다. 이런 소식들이 벌써 나오고 있습니다.
네, 캔으로 된 수프부터 자동차 부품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수입품을 중심으로 이 트럼프 관세 영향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영국 일간 파이낸셜 타임스가 전했는데요. 그 이후로는 회사들이 이제까지 보유했던 재고를 다 소진을 했고 관세에 따른 원가 상승 부담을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소비자들에게 전가하기 시작하기 때문이었다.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통계국 데이터를 보면 올해 8월 달까지 6개월 동안 오디오 기기가 약 14%, 의류는 8%, 공구, 하드웨어 부품 가격은 5% 올랐는데 미국은 지금 말씀드린 이 제품들 대다수를 외국에서 수입을 하고 있습니다. 전국 소매협회 수석 경제학자 말을 빌리자면은 최근 2년 동안 재화 물건값 인플레이션이 제로에 가까웠었는데 이제는 인플레이션이 서서히 오르기 시작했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올해 8월달 물가 상승률이 트럼프 대통령이 수입 관세율을 크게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2.9% 수준에 그치면서 걱정했던 것보다는 타격이 적긴 했지만 소비자 소비의 10% 이상을 차지하는 수입 재화의 가격이 오르기 시작하면서 많은 업체들이 이제 가격 인상을 잇따라 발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기관의 분석가들, 전문가들 얘기를 보면 이제 관세가 본격적으로 영향을 연말에 끼치고 있는데 세계 최대 가구 제조업체인 애슐리 퍼니처의 말을 빌리자면은 지난 5일부터 절반 넘는 제품의 가격을 인상했는데 인상폭을 보면은 적게는 3.5%, 많게는 12%까지 이르고 있답니다. 이런 가운데 트럼프 대통령은 소파와 의자와 같이 천이나 가죽을 덧대거나 씌운 가구들, upholstered furniture에 대한 관세율 25%가 오는 14일부터 적용된다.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네. 그 뉴욕 지역에요. 커피 가게가 하루에 한두 곳이 문을 닫는다라는 뉴스를 지난 금요일 날 들었는데 커피값 때문에 커피값이 원가가 너무 많이 올라서 그러니까 커피나 뭐 자동차 부품과 관련해서 이런 품목들은 어떻게 됩니까?
비싸져서. 네.
자동차 부품 소매업체 오토존 역시 관세 인상 영향이 본격적으로 체감이 되면서 가격 상승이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예.
말씀드린 커피 얘기는 세계 최대 커피 수출 국가가 남미의 브라질입니다.
예.
그런데 미국 정부에서 50% 수입 관세를 때렸죠.
예.
이에 따라서 말씀하신 대로 커피 가격이 지금 서민들이 애용하는 커피값이 엄청나게 오르고 있는데 이 커피 외에도 또 강철에 대한 관세가 대폭 오르면서 이와 연관된 통조림 가격까지 같이 치솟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이 이렇게 얘기했죠. 지금까지는 소비자뿐 아니라 미국 수입업자 그리고 소매상들이 관세 인상에 따른 부담 대부분을 자기네들이 져왔는데 이제 상황이 바뀌고 있다. 이렇게 걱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시티그룹의 글로벌 수석 이코노미스트 말을 빌리면은 지금까지 관세 부담 가운데 미국 소비자들이 부담한 비율은 많아야 40%에 불과했고 약 3분의 2 정도를 회사들이 도맡아 왔는데 앞으로 연말까지는 이 소비자 부담 비율이 60% 이상으로 확대될 것이다. 이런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그러니까 뭐 아직까지는 미국의 물가가 수입상들이 좀 어느 정도 이익을 조금 줄여가면서 부담을 져왔는데 이제는 더 이상은 못하니까 값을 올릴 수밖에 없다.
네, 출혈을 감당하는데 더 이상 그렇습니다.
이제 이 얘기 아니겠습니까?
올 연말이 상당히 벌써 10월 달인데 고비가 될 것 같은데 서민들 입장에서는 걱정이 커질 것 같습니다.
네. 이달에 발표될 다음 주인가요? 다음 다음 주인가? CPI, PPI 어떻게 나올지 상당히 궁금해지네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추수감사절, 크리스마스, 연말연시가 있으면은 네,
글쎄 말이에요.
네, 물가가 오르고 쇼핑 시즌인데 계속 그 관세 영향이 악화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다는 전문가들 얘기입니다.
물건들을 많이 네네. 네. 얼마나 미칠지. 네.
네. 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 간의 이 가자지구 휴전 협상이 이번 주 중에 끝날 것이다. 이렇게 자신감을 표시했네요.
네, 지난 주말 동안 이어진 협상이 성공적이라고 평가했는데 협상이 이번 주 완료될 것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뭐 말씀하신 대로 노벨 평화상이 이제 곧 발표가 되는데 이걸 의식한 행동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트루스 소셜을 통해서 인질 석방, 전쟁 종료, 그리고 오랫동안 원해온 중동 평화를 이루기 위한 하마스와 전 세계 국가 간의 매우 긍정적 논의가 있었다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트럼프 대통령은 특히 첫 단계 평화 협상이 이번 주 중으로 끝날 예정이라고 내가 들었다.
네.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관계자들에게 더 빨리 움직여서 빨리 중동 평화를 끝내달라 이렇게 주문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 첫 단계가 그럼 뭐예요?
네.
첫 단계는 이제 인질 석방 그리고 그 휴전 협상 이게 1차적으로 예,
인질을 석방하겠다고 얘기를 했죠. 하마스 쪽에서.
음흠.
그렇습니다. 근데 하마스가 또 변덕을 부릴 수도 있고 이스라엘이 이걸 100% 받아들일지도 불투명한데 트럼프 대통령 혼자서 재촉을 하고 있는데 하여튼 이게 노벨 평화상 발표 전까지 끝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봉화식 기자였습니다.